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는 구원의 축복을 누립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사랑을 참으로 아는 자만이 하나님을 안다고 성경 말씀하고 계시죠. 어떤 자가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자입니까? 이 땅에서 참으로 사랑할 줄 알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이고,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을 참으로 아는 축복의 자리에 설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 오늘 우리 자신의 삶의 자리를 두고 사랑을 더욱 힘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사야 11장 1절에 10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보았는데, 이제 이 말씀을 중심으로 대망하게 한 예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성경 누가복음 2장에 보면 예루살렘에 의롭고 경건한 시므온이라고 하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를 가리켜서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그렇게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는 기다림 끝에 마침내 아기 예수님을 품에 안고 감격해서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다고, 이는 만민 앞에 비추는 빛이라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라고 그는 크게 외쳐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우리도 기다림의 끝에 이렇게 감격스럽고 그래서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을 수 없는 사람이 되었으면 참 좋겠다 싶습니다. 이렇게 되려면 헛된 것이 아닌 참된 것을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되려면 가장 소중한 것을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소중한 만큼 그 기다림이 간절할 것이고 간절한 만큼 그 감격도 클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시므온처럼 되려면 무엇보다도요, 내가 원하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무엇을 기다려야 하는가, 참으로 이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지금 과연 무엇을 또 누구를 가장 간절히 기다리며 오늘을 살고 계십니까? 여기 오늘 성경 본문 말씀에 보니까 이새의 줄기에 산 싹이 나며 그 뿌리에 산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라고 말씀했고요. 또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라고 말씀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예언하신 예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기 이새가 누굽니까? 이새는 바로 다윗의 아버지 아닙니까? 따라서 이 말씀은 일찍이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 소위 다윗 언약에 기초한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다윗 언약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구약 사무엘하 7장 8절에서 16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그 내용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다윗에게 세 가지 약속을 주십니다. 첫째는 항상 다윗과 함께 하셔서 그를 위대하게 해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두 번째 약속은 다윗의 아들로 하여금 성전을 건축하게 하여 하나님께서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아들이기 때문에 징계는 할지언정 그가 잘못한다고 할지라도 은총을 거두는 일은 없을 것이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세 번째 주신 약속은 다윗의 집과 그의 나라가 영원히 보존되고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이 약속은 하나님께서 구원자, 즉 메시아를 다윗의 후손으로 보내실 것을 예언하신 것으로 볼 수밖에 없는데, 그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 외에 그 왕위가 영원한 자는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육적으로 이러할 뿐만 아니라요, 영적으로도 오늘 본문 2절에서 말씀해 주시기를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라고 말씀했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강림하신다. 그 영은 지혜 총명의 영이시다. 모략과 재능의 영이시다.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시다. 여러분, 이와 같은 영이 그 위에 강림하신다고 오늘 이사야는 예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나오실 때 어떤 일이 있었지요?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고 하늘로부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는 소리가 있었다고 마태복음 3장 16절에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말씀의 근거에서 생각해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 되어질 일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미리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세례 요한도 증언합니다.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신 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그랬어요. 세례 요한은 무엇을 보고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 자인가를 무엇으로 알았느냐? 그 위에 성령이 내려서 머무는 것을 보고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분이 메시아다, 바로 이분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다라고 증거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가 오시게 될 것을 예언하면서 그가 오셔서 다스리는 나라가 과연 어떤 나라가 될 것인가를 여기 오늘 본문 3절 이하에서 계속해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 나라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함을 즐거움으로 삼는 나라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즐거움으로 삼는 나라가 메시아가 오셔서 이루시게 될 나라다. 여러분, 여기 즐거움을 삼는다 하는 이 말은요, 원래 숨을 쉰다는 루아흐라는 말입니다. 따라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마치 호흡과 같은 생명처럼 소중한 것이 되고 마치 호흡처럼 쉬지 않고 계속해서 해야 될 쉼이 없는 것으로 늘 계속되어야 할 것임을 의미하는 것이죠. 뭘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일이. 그런가 하면 그 메시아의 나라는 눈에 보이는 대로 또는 귀에 들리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신다 했습니다. 여러분, 메시아의 판단은 우리의 오류, 편견으로 삐뚤어진 바로 그런 판단이나 그런 심판을 하시지 않고 온전한 심판을 하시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본질적이고 눈에 보이든 보이지 않든 모든 것을 통합적으로 판단하실 것이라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세 번째로 메시아의 나라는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여기 이 말씀들이 조금 본문의 말씀과는 약간 좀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있는 말씀인데, 여기 메시아 통치의 성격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난한 자는 단지 물질적으로 가진 것이 없는 사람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을 향한 사모하는 마음이 간절한 자, 즉 마태복음 5장에서 말씀하시는 심령이 가난한 자를 말씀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심판한다고 하는 것은 사실은 변호한다, 변론한다는 샤파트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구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변호해 주신다, 변론해 주신다, 그런 말이에요. 겸손한 자, 여기서 겸손한 자는 사실은 온유해서 자신을 낮추며 평화를 간절히 원하는 자, 자기 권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다투는 세상 속에서 자신을 낮추어 평화를 추구하는 온유한 자가 오늘 여기서 사실은 겸손한 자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와 같은 자들을 하나님은 변론하시고 변호해 주신다. 바로 그런 나라가 메시아의 나라다라는 말씀입니다. 네 번째로 그의 입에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라 말씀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입의 막대기, 입술의 기운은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셨는데 그 말씀의 능력으로 세상을 다스리시고 죽일 자를 죽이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악한 자를 징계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 이 능력의 말씀이 악인들을 징계하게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오늘 성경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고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을 것이다 말씀했어요. 고대 근동 지방에서는요, 몸의 기동성을 위해서 옷을 고정시키기 위해서 띠를 띠었습니다. 이처럼 기민하게 또 한치 오차도 없이 공의와 성실로 다스리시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메시아의 나라, 그 나라는 여러분 바로 이와 같은 나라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런 메시아의 통치가 이루어지게 되면 그 결과 어떻게 된다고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거 아니? 참된 평화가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서로 해담도 없고 상함도 없이 천적 관계에 있었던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게 되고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눕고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고 송아지와 어린 사자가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고 장난해도 물리지 않는 세상이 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메시아가 이루게 날 나라, 메시아의 나라는 하나님을 경외함이 기쁨이 되므로 공의와 정직과 성실이 기본이 되어 진정한 평화를 누리게 된다는 말씀을 오늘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해주고 계신 것이죠. 전 우주적인 진정한 평화가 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는 하나님의 약속이기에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때를 우리는 기다리는 것이죠. 그날 그때를 간절히 소망하며 대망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메시아를 보내주실 것을 약속하셔서 기다렸더니 약속대로 마침내 오셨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은 기다리는 자에게 반드시 이루어지고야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을 부인하고 인본주의 또는 물질주의의 공산주의가 있지 않습니까? 이 공산주의가요, 성경이 말씀하는 이런 세상을 카피해 꿈꾸게 하면서 사람들을 미혹해 왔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것을 이루는 방법이 혁명으로만 가능하다 해서 가진 자와 배운 자와 권세 있는 자를 적으로 규정하고 그들을 제거해야 꿈꾸는 세상이 온다고 이들에 대한 분을 품고 수많은 사람들을 죽여왔던 것입니다. 혁명으로만 누군가를 적으로 삼고 죽여야만 이런 세상이, 이런 꿈꾸는 세상이 온다. 배우지 못한 사람들, 갖지 못한 사람들, 권세 없는 자들은 여기에 열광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죽여왔습니다. 그러나 그런 세상이 오기는커녕 더 지옥 같은 세상을 만들고 말았지요. 그들은 그들의 혁명에 남녀 간의 사랑과 가정이 방해가 된다 해서 성해방을 외치고 동성애를 부추기며 가정을 파괴해 왔습니다. 지금 동성애 주장하는 이런 일들이 바로 여기에 그 뿌리를 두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그들의 주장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거짓됨이 역사 가운데 확연하게 입증이 되어 왔습니다. 그런데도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그 거짓된 길을 맹종하고 있는 자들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한심스러운 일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렇게 평등과 평화를 이야기한다고 해도요, 그것을 이루는 방법이 기독교와 공산주의는 확연히 다른 것입니다. 이기적 욕망이 가득한 죄인들만의 노력으로는 그 꿈꾸는 나라가 이루어질 까닭이 없고 결국 허사가 되고 마는 것이죠. 거짓됨이 이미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그와는 확연하게 달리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나라는, 우리가 꿈꾸는 그 세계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날 그때를 기다리면 되는 것이죠. 어떻게 기다려요? 믿음으로.
이제 이렇게 약속이 성취되는 그날이 오면 이새의 뿌리에서 나시게 될 메시아가 만민의 기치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마치 깃발을 들고 서 있을 때 그 깃발을 보고 사람들이 모여들듯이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들이 바라보게 되고 그 메시아를 향해서 천하 만민이 모여오게 될 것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렇게 되는 날 그가 계신 곳은 영화로우리라 그랬어요. 여기 영화로우리라 라고 하는 것은 모여오는 천하 만민이 구원자 예수님께 찬송과 영광을 돌리게 될 것이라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그가 계신 곳은 거룩한 산이라고 말씀했는데 이는 1차적으로 신약시대의 교회가 거룩한 산이고 궁극적으로는 구원받은 자들이 우리 주님과 함께 새 예루살렘에 거하게 될 것이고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라고도 이야기하는데 바로 이와 같은 곳이 거룩한 세상의 모든 고통과 저주가 있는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곳이 될 것이다, 그런 말입니다. 이와 같은 예언은요, 1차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으로 성취되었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완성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재림의 그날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지금 다시 오셔서 이루실 구원의 그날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대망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반드시 그날이 오고야 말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으면서 한 가지 이상한 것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새의 줄기에서 또 그 뿌리에서 메시아가 오신다는 거예요. 다윗 언약에 근거해서 이 예언의 말씀이 선포되어졌다면 다윗의 줄기에서라고 해야 맞지 않을까요? 다윗의 뿌리에서라고 말해야 옳지 않을까요? 그래야 우리가 이해하는데 쉬울 것 같은데 왜 다윗 대신에 그 아버지 이새를 언급하고 있는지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것은 영광스럽게 된 왕, 다윗이 이미 왕이 되어서 영광스럽게 된 왕이 되기 이전에 다윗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왕이 되기 이전에는 어떤 신분을 가지고 어떻게 살았습니까? 아버지의 양들을 치는 양치기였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양을 치는 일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양치기의 삶이 어떤지 잘 모르시잖아요. 양치기들은 풀을 찾아서 이리저리 옮겨 다니면서 양들을 쫓고 따르면서 살기 때문에 씻지도 못하고 먹는 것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그야말로 상거지가 되어서 살아가는 삶이 양치기의 삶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왕이 되기 전에 바로 그런 삶을 살고 있었던 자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셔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해주신 것이죠. 다윗의 비천한 신분을 상기시킴으로 해서 가장 낮아지신 상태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신 메시아를 우리에게 일깨워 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심은 가장 낮고 천한 곳에 오셔서 그 낮고 천한 자라도 높이시고 왕이 되기도 하시는 바로 그런 분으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다는 거예요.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대하는 영광된 왕, 정치적 해방자로서 예수님께서 오시는 게 아니고 가장 연약하고 가장 비천하고 가장 낮은 곳으로 우리의 구원자가 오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우리가 누구를 또 어떤 분을 대망하느냐 하는 문제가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대하고 우리가 바라고 우리가 원하는 메시아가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의 메시아를 우리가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만 그 기다림이 구원이 되고 복이 되고 영광스럽게 되는 결과에 이룰 수 있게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기대가 잘못됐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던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배신하게 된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에 대한 기대가 잘못되면 우리도 얼마든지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대로의 메시아를 기대해야 되고 그대로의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것임을 우리가 소망하고 대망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한다, 그런 말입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점검해야 될, 반드시 점검해야 될 중요한 한 가지는요, 이 기다림이 기다린 그 주님을 만나기까지 기다리고 기다려서 끝까지 인내로 우리의 기다림이 성공적이어야 된다. 우리의 기다림이 성공이 되려면 언제까지 기다리면 됩니까? 오실 우리 주님을 만날 때까지. 그렇잖아요? 중도에 포기하면요, 죽도 밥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어떤 미혹이 있다고 한다고 할지라도 넘어지지 않도록 내가 지금 말씀으로 무장하고 있는가 우리 스스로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어떤 핍박이 있다고 해도 그것을 견디고 버티고 이겨낼 그런 견고한 믿음이 내게 있는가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오래전에 보았던 영화이기 때문에 기억이 희미하지만 그 내용은 대충 이렇습니다. 너무도 사랑하는 사람이 전쟁터로 소집이 되어 간 뒤에 그의 안전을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며 무사히 돌아오기만을 간절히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기대와는 달리 결국은 그의 전사 소식을 듣게 되고 크게 낙심하고 절망하지 아니할 수 없게 됩니다. 이렇게 절망한 이 여인이 삶의 의미를 상실하게 됨으로 해서 그 삶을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그래서 몸도 팔고 아주 망가져 버립니다. 그런데 전사했다는 그 사랑하는 애인이 자기를 찾아와서 자기를 수소문하고 자기를 찾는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이미 망가져버린, 이미 잘못된 자기의 삶을 그대로 가지고 그 애인 앞에 나설 수가 없어서 뒤에 숨어서 비참한 눈물을 흘리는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전사자 명단에 그 이름이 잘못 끼워져서 사실은 전사한 것이 아닌데 전사자로 잘못 알고 결국은 기다리다 그 기다림이 절망이 돼버리고 기다리지 못해서 이렇게 돼버렸다는 것이죠. 이유는 무엇이든 어떻든 간에 결국은 기다렸던 그 기다림이 끝까지 기다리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죠. 여러분, 이와는 달리 우리 고전 중에 춘향전에서는 춘향이는 변사또의 온갖 유혹과 회유와 협박과 억압에도 전혀 굴하지 않고 끝까지 정조를 지키며 이도령을 기다린 결과 의사가 되어 찾아온 이도령을 자랑스럽게 만나서 회포를 풀고 행복의 나래를 펴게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 주님의 대림, 주님의 그 재림을 대망하고 기다리는 오늘 우리에게 오늘 이 두 사건은 대단히 좋은 교훈이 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도 이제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할 것입니다. 어떤 이유로든 오늘 우리의 기다림이 잘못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준비된 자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그분을 기쁨으로 당당하게 달려나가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그래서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 영광을 함께 영원토록 누릴 수 있도록 우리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서 주의 오심을 기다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져 왔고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다시 오신다는 그 약속을 이루시고 다시 오실 것입니다. 저는 그 사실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주님 오실 것을 기대하면서 이 대림절을 맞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주님 다시 오십니다. 어서 오시옵소서. 할렐루야.
어서 오시옵소서. 이게 우리의 고백이 돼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대림절에 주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말씀들을 살피며 우리와 함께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이제 오신다는 주님 반드시 오실 것이기에 문제는 우리가 준비된 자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지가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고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을 준비된 자로 잘 기다리고 기다려서 주님 마침내 오셨을 때에 가장 영광스러운 자리에 함께 할 수 있는 우리 꼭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반드시 속히 오리라. 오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대답했던 그 응답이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의 응답이 되게 해 주옵소서. 이 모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